나름대로 은은하게 퍼지는 매콤함과 새콤달콤 또한 은은하게 다가오는 맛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한번 지나쳐간 골목이었지만 왠지 모르게 끌리는 기분? 그 기분대로 다시 갔었답니다. 부산시청 후문 쪽으로 말이죠. 그래서 그곳에 위치한 것은 다름 아닌 봉평면옥이었어요. 이곳은 보시는 것처럼 착한 식당에 선정된 곳입니다. 메뉴로는 보시는 것처럼 오십 퍼센트 면과 팔십 퍼센트 면이 있었는데 제가 방문했을 때는 오십 퍼센트 면 밖에 없어서 그것이 들어간 동치미 소바를 주문했어요. 나름대로 은은하게 퍼지는 매콤함과 새콤달콤 또한 은은하게 다가오는 맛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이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해요. 장충동이나 합정동에서 먹어본 평양냉면 같은 경우 국물을 마시면 끝자락에 남는 면이 물처럼 맑은 느낌이라면 여기는 그러한 부분에서 빈틈없는 맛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면의 경우 약간은 뻣뻣하면서 매끈한 게 특징이고요. 끝자락에 말끔한 느낌으로 봐서는 메밀묵 맛을 면으로 만나보는 것 같았답니다. 이 모든 맛을 자연 친화적인 방법으로 메꾼 것이라니 놀랍다면 놀라운 일인 듯하네요.